미나상 꽁꽁 여러분 안녕하세요. 일가나쌤입니다. 일본 영화 불량소녀 너를 응원해 열다섯 번째 강좌를 시작하겠습니다. 부제목은요, 사야짱 그런 표정 짓지 마. 표정이란 말은 일본어의 어, 음독 한자로 효조라는 단어가 있어요. 그러나 보통은 어, 일본인들의 그 대화에서 어, 이야기를 할 때 사야짱 손나가오 시나이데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가오 하면은 얼굴이죠. 얼굴. 가오. 일본어에서 한자어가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얼굴 한자를 봤을 때 보통 이 한 글자만 나오면 카오라고 합니다. 이게 얼굴을 가지고 쓸 수 있는 단어들은 또 뭐가 있나? 예, 웃는 얼굴 하는 표현 있죠. 에가오라고 합니다. 카오가 청음이에요. 근데 다른 단어에 연결돼서 니고리가 붙어요. 니고리라는 건 이렇게 일, 우리나라로 따지면은 어, 쌍따옴표 같은 건데, 이 일본어의 이 히라가나 가타카나 쓰는 요령은 붓으로 글씨를 쓰듯이, 글자를 쓰듯이 해야 되기 때문에 여기 지금 미리갸르의 가타카나지만 요 히에다가 니고리가 붙어서 바, 탁음 소리가 나죠. 히가 비로 바뀌는, 요거는 이렇게 붓으로 이렇게, 이렇게 점을 찍듯이, 그러니까 처음 시작은 힘을 안 들이고 끝날 때는 약간 힘을 들이는, 이렇게 붓글씨 쓰는 그런 것으로 쓰셔야 합니다. 그러니까 뭐 볼펜이든 또 연필이든 샤프로 쓰는 분들한테는 이 감각이 어, 없을 텐데 붓으로 쓰는 감각으로 써, 써 내려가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탁음에 대해서 잠깐 설명을 드릴게요. 낙고온이라고 있습니다. 낙고음, 탁음이에요. 그러니까 청음이라고 해서 맑은 소리로 나는 것이 아니라 탁한 소리가 난다 해서 탁음. 여기에서 온 것이 이 탁할 탁자가 따로 한자어가 니고루라는 단어가 있어요. 탁해지다, 니고루라고 합니다. 이 동사의 전성명사가 니고리가 돼요. 니고리. 그래서 이렇게 글자에 니고리를 붙인다, 예, 탁음 표시를 한다 라는 의미를 이 탁음의 탁자로 발음되는 니고루에서 온 전성명사 니고리란 별칭을 사용을 한다 라는 말씀을 드리고, 자, 사야짱이 표정을 이렇게 보시면, 캡처한 이 사진 표정을 보시면 뭔가 그러니까 멍해 있다는 뭔가 생각을 하고 있, 자기는 뭔가 깊은 생각을 하고 있는데 옆에서 제삼자의 눈으로 봤을 때는 멍해 있다는 느낌이 들기도 하고, 그러니까 실제로 또 멍해 있다, 예, 라는 대사가 나와요. 지금 이 강좌에서 공부를 하다 보면. 근데 그 생각하는 것이 옛날 생각을 하고 뭔가 아쉽다, 예, 슬프다 하는 그런 느낌이 드는 그런 표정을 짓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혹시나 그런 표정 짓지 마라는 표현을, 예, 제가 녹화, 그러니까 피디에프를 제작을 할 때, 만들 때 이렇게 생각을 하고 만들었는데 막상 녹화를 할 때 기억을 못 할까봐, 예, 요렇게 밑에다가 써놨어요. 사야짱 손나카오 시나이데 라고 합니다. 그걸 이제 그런 얼굴 하지 마 라고도 우리나라 말로는 할 수 있어요. 예, 근데 그럴, 그것보다는 좀 더 찰진 우리나라 표현, 그런 표정 짓지 마라고 이야기를 하죠. 예, 니따리 요따리 스르몬 데스네. 예, 비슷한 표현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번 강좌에서 여러분께 어, 그러니까 제 강좌를 뭐 보통은 JLPT 기준으로 예, 엔쓰리, 엔포, 예, 엔포 정도만 돼도 강좌를 충분히, 예, 소화할 수 있다. 근데 솔직히 제가 여러분께 말씀드리고 싶은 건 제가 제공한, 어, 히라가나 읽고 쓰는 법에서 히라가나 가타카나 읽고 쓰는 법만 여러분께 알려드리질 않고 기본적인 문법도 설명해 드리고, 어, 기본적인 단어도, 기초 단어 같은 것도 설명을 해드려요. 그러니까 그것만 들어도 제가 제공하는 모든 강좌를, 예, 수강하실 수는 있습니다. 그러니까 좀 처음에는 어렵다 느끼시더라도, 예, 그 제 수강생분들의 어떤 그, 어, 뭐 이메일에서의 답장 같은 걸 봤을 때 처음엔 좀 어려워서 어우 못하겠어요 하시는 분들도 가끔 계세요. 근데 그런 분들보다 처음은 좀 어렵다 싶었는데 참고 계속 강좌를 따라가다 보니까, 듣다 보니까, 예, 이해가 되고, 예, 충분히 이렇게 실력, 자기의 실력이 이렇게 팍팍 느는 걸 느낄 수 있다라고 말하시는 그런 후기를 남겨주신 분들이 더 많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 이런 것 좀 해주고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저런 걸 해줬으면 좋겠어요 하는 그런 희망사항에 제가 나름대로, 예, 여러분들이 원하는 바대로 그 대사의 내용만을 설명하는 게 아니라 그 대사로 여러분들이 어휘력을 좀 더 많이 향상시킬 수 있는 방법을 어, 지금 이것도 한 삼, 사 년째 하다 보니까, 동영상 강좌를 삼, 사 년째 하다 보니까 나름대로 터득을 했고, 또 그런 희망사항에 어, 답을 드리기 위해서 최근에는 이렇게, 예, 일본어에서는 동사를 정복하면 일본어의 문법적인 것, 그리고 일본어의 단어 일정 수준은 정복을 할 수 있다라는 게 저의 생각입니다. 그래서 대부분의 단어들이 동사로 여러분께 설명을 드리고 있어요. 지금 화면에 예, 유희가 기레이 데스네. 예, 저녁 노을, 노을이 아주 예쁜데 어, 女性か男性かはよくわからないんですけど、ある人が、えー、えっと、다리차기? 다리차기를 뭐飛びかかっている様子, 예, 예, 뭔가 이렇게 발차기 비슷하게 하고 있는 그런 모습인데, 이 사진을 찾게 된 단어는 우치카츠라는 단어예요. 한자어 표기는 지금 여러분이 보시는 것처럼 두들겨서 이기다, 두들겨서 극복하다 라는 의미의 한자 두 가지를 사용합니다. 발음은 똑같이 우치카츠라고 합니다. 요거에 대한 설명은 대사를 가지고 설명이 끝난 뒤에 자세히 어, 일본 사전, 그러니까 미묘한 일본인들이 사용하는 그 미묘한 차이 같은 걸 설명을 드리고, 또 일본어를 시작한 지 얼마 안 되신 분들을 위해서 동사의 활용도 자세히 설명을 드립니다.
이 사진에 나와 있는 이 사진을 단어 연상, 어, 사진 자료를 찾는 기준이 어, 그 단어가 연상이 되게끔 하는 사진 가장 첫 번째, 그리고 그 단어가 들어간 좋은 문구도 포함을 시킵니다. 사진을 올린 그 유튜버들이나 아니면 블로거들의 내용, 또 경우에 따라서는 어, 기사 내용, 뭐 신문이든 뭐 잡지든 그런 거에 사진에 걸맞게 이렇게 올라가 있는 음, 제목이라든가 그런 걸 선택 기준으로 하고 있습니다. 우치카츠, 이 사진에 대한 설명이 プレッシャーに打ち勝つ方法とは仕事のプレッシャーに打ち勝つ로 나옵니다. プレッシャー, pressure, 예, 프레스의 명사형인 어, 그 동사를, 아니, 그 영어 단어를 그대로 가타카나로 표기한 게 プレッシャー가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압박감이란 뜻이죠. 打ち勝つ方法とは, 그러니까 압박감을 이길 수 있는 방법이란 음, 문장이 있고, 또 업무의 압박감을 이기다 란 뜻의 두 문장이 이 사진과 연관지어서 어, 어떤 블로거가 올린 것으로 보입니다. 자, 다음 단어는 嫌う란 단어예요. 이 嫌う는 여기서는 이게 엔투급 동사지만 JLPT 엔투급 동사지만 嫌い다라는 嫌い다라는 어, 엔파이브급 아주 기본적인 그러니까 기초 단어, 싫어하다, 이거와 반대 好き다, 좋아하다, 요 두 단어는 쌍으로 기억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싫어하다, 좋아하다라는 뜻의 품사는 형용동사예요. 형용동사라 함은 형용사의 역할도 하고 동사의 역할도 하는 품사를 말합니다. 일본어에만 있는. 그래서 형용사의 역할을 할 때 형용사라는 것은 명사를 꾸며주는 역할을 하잖아요. 그럴 때 음, 만약 어, 예를 들어서 嫌いなやつ, 어, 싫어하는 싫어하는 녀석이라는 의미의 嫌いなやつ.
싫어하는 녀석이란 뜻입니다. 그럴 때 やつ가 명사예요. 녀석, 놈의 의미를 나타내는 명사 앞에 갑자기 없었던, 기본형이 없었던 な가 나타난다 해서 어, 형용 동사를 나 형용사라고 하는 별칭으로도 부릅니다. 嫌う 무엇 무엇을 싫어하다. 또 이것과 비슷한 것은 いや, 이야다라는 이것도 싫어하다. 어, 혐오할 혐자, 예, 예, 한자예요. 이야다 이것도 어, 싫다 라는 뜻의 어, 형용 동사입니다. 근데 이 형용 동사를 가지고 嫌がる 싫어하다라는 어, がる 조동사를 써서 앞에 나온 내용을 뭐뭐 하다, 그 내, 동사 내용을 하다, 그 어, 앞에 나온 단어의 내용을 하다 라는 의미, 그래서 싫어하다 라는 뜻이 돼요. 이 싫어하다 嫌がる하고 예, 嫌う하고 거의 비슷한 의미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무엇 무엇을 싫어하다 이단 어, 엔투급 단어고, 요거에 대한 설명을 드리자면 사진에 대한 설명, 人を嫌う勇気 사람을, 다른 사람을 싫어하는 용기. 그 다음에 嫌い感情を大切にする 싫어하는 마음, 싫어하는 어, 감정을 소중히 하다라는 의미의 어, 일본어 문장이 되겠습니다. 또 嫌う에 대한 다, 자세한 설명은 또 이어서 계속 할게요. 또 어, 열다섯 번째 강좌의 첫 번째 피디에프 파일에 또 세 번째 동사 煮る, 예, 煮る를 가지고 사진 자료를 찾아보니까 이게 가장 이제 첫 번째 사진으로 채택을 했습니다. 犬は飼い主に似るって本当生活習慣が影響します라는 문장이 있습니다. 개는 기르는 주인과 닮는다고 하는 거 진짜 생활 습관이 영향을 준다, 영향 줍니다의 의미가 되겠습니다. 다른 사진들도 이런 예, 비슷한 음, 사진들이 많이 있어요. 근데 거, 그 사진에 이렇게 설명되는 문구가, 문장이 약간씩 다릅니다. 그래서 어, 이 불량소녀 너를 응원해 열다섯 번째 강좌를 포스팅할 때, 어, 요 단어 설명하는 사진들 열두 장을 올릴 예정이에요. 한번 사진들 보시면서 그 문장들, 비슷한 문장들이 많으니까 한번 읽는 거, 공부하는 거 연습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다음 단어 또 설명 들어갈게요. 기즈츠쿠란 단어예요. 상처 입다 어, 란 뜻이에요. 상처를 받다 란 의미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기즈츠쿠는 지금 요 사진 보시면 자동사예요. 기즈츠쿠, 예, 상처를 입다. 기즈츠케루 타동사예요. 음, 그 누구에게 상처를 주다 라고 해야 되겠죠. 상처 주는 것의 어떤 동작에 대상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 대상을 보통 목적어라고 이야기를 하죠. 자동사는 그 목적어가 없는 거고, 기즈츠쿠, 기즈츠케루 에데 와카루 니혼고라고, 이 에데 와카루 니혼고를 어, 운영하는 블로거, 예, 그 분께서 예, 요런 깜찍한 사진 올렸는데요. A가 약간 살이 쪘나 봐요. 예, 뿌룩하고 이렇게 살이 짠 하고 살이 이렇게 나와 있는 요 부분을 보고 B라는 친구가 후또따네 쪘네 라고 얘기하면 A는 기즈츠쿠, B가 말한 이 후또따네 이 말로 B는 A를 상처를 주게 되는 거죠. 그래서 상처받다 자동사, 상처 주다 예, 타동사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세한 설명 또 할게요. 그 다음에 기메츠케루란 단어를 가지고 찾은 어, 사진 자료가 되겠습니다. 음, もしかして彼女 B型じゃない? 라고 여성분이 이야기를 하는 말풍선이, 혹시 여자친구 어, 혈액형 B형 아니야? 라고 해요. やっぱりダメダメ絶対相性悪いから. 예, 역시 안돼 안돼, 절대로 궁합이 나빠. 예, 그 서로의 성격이 잘 맞는다. 그러면 相性がいい. 예, 또는 어, 아 잠깐만요. 제가 뭔가 착각을 하는 것 같은데요. 잠깐만요. 예, 착각한 게 아니라 제대로 맞게 설명을 한, 했네요. 그래도 혹시나 예, 해서 확인을 해봤더니 相性悪い 그러면 궁합이 맞지 않다. 궁합이 나쁘다. 相性いい 그러면 궁합이 좋다. 서로의 성격이 잘 맞다 라는 의미입니다. 까라는 이유가 되고요. 그래, 그렇게 여자가 이야기하고 있는 모습을 본 남자가 血液型で決めつけるなよ 라고 어, 말하는 말풍선이 있어요. 혈액형으로 단정짓지 마라 라고 속으로 예, 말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이 사진에 대한 예, 일본어 문장을 보시면 血液型で決めつけがち, 예, 혈액형으로 단정지음을 하는 경향, 그러니까 단정짓는 경향이 있네 라는 의미가 되겠고, 付き合うのは遠慮したい女子の特徴いつつ라고 나옵니다. 어, 사귀고 싶은 것을 사양하다, 遠慮する 사양하다. 근데 したい 했으니까 사양하고 싶다 라는 뜻이죠. 사양하고 싶은 여자의 특징 다섯 가지에 대한 어, 블로그 글을 올린 분의 어, 사진을 참고로 했습니다. 다음 설명 보시면 어, 십오 강 이 페이지, 피디에프 이 페이지에 세 번째 나오는 단어인데 이렇게 보시면 믿을 신자예요. 근데 이것을 읽는 방법 동사로 信ずる가 있고 信じる가 있어요. 요것의 차이를 예, 사진이 예, 이런 것을 믿을 수 있는 사람 뭐 그런 의미인가. 예, 사, 사진에 대한 설명은 좀 그렇고 요 문장을 보고 이 사진을 선택을 했는데 信じると信ずると 어, 信ずるの意味の違いと使い方の例文 믿다. 예, 읽는 방법은 다릅니다. 그리고 어, 동사의 활용도 달라요. 예, 다르긴 하지만 실제로는 혼용해서 쓴다 라는 말씀을 미리 좀 드리고, 의미가 다른 것과 의미가 다른 것과 사용 방법에 그리고 이제 예문에 대해서 이 단어에 대한 설명을 하는 블로거가 올린 사진을 채택을 했습니다. 이제 예, 내용 설명으로 들어갈게요. 어, 아빠의 대사가 처음 나옵니다. それに打ち勝つのがプロだけどな 라고 말합니다. 이 打ち勝つ하고 打ち勝つ하고 틀려요. 내용이. 그러니까 한자는 이렇게 썼을 때 뭔가 그 어려움, 난관을 극복하다란 의미, 이 극복하다, 이겨내다, 뭐 유혹을 이겨내다 의 의미로 사용될 때는 이 극복할 극자를 사용해야 되고, 어떤 상대가 있어서 예, 그 상대하고 뭐 경기 같은 거에 예, 이기다 할 때는 打ち勝つ로 사용을 해야 합니다. 그것을 이겨내는 것이, 그것을 극복하는 것이 프로 인데, 예, 나가 나왔기 때문에 예, 감탄, 음, 예, 프로인데 예, 의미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말을 듣고 아까리가 엄마가 말을 합니다. 少しはさやかのことも気にしてやれませんか 라고 합니다. 조금은 사야카에 대한 일도 예, 気にする 신경 쓰다. 기, 気にしてやれやる 그러니까 수주동사라고 보통 얘기하죠. 뭐뭐 해주다 라는 의미인데 그 やる를 가지고 어, 가능 활용을 한 상태에서 부정 활용을 한 거야. 마스형 연결하고. 그래서 신경 써주지 않을래요? 신경 써줄 수 없습니까? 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그 말을 듣고 아빠가 히 気にするも何もさやかがわしを嫌っとるんだ嫌っとるんだが 라고 말합니다. 여기서 嫌う란 단어가 나옵니다. 嫌う에 대한 자세한 설명은 어, 뒤에서 하지만 여기에서 어, 동사의 변형을 어, 활용을 嫌う 기본형이 예, 싫어하다 미워하다란데 嫌っているのだが가 싫어하고 있는 것이지만 싫어하고 있다고 라고 말을 하는 걸 어, 줄여서 회화체로 간단하게 줄여서 嫌っとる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て, 예, て하고 いる까지 줄여져서 嫌っとるんの는 응으로 바뀌어지고 그래서 힛, 뭐, 헛에.